아이, 시간 맞춰서 온 건가? 소용돌이 마신은 아직 바다에서 리월항으로 안 온 거지?
너희가 왜 여기?
어? 아이, 선인들이다! 어, 왜 군옥각에 있는 거야? 칠성이랑 싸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다 끝난 거야?
선인들은 위기 상황인 만큼 잠시 싸움을 접어두고 힘을 합쳐 적에 맞서야 한다는 입장이야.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방어할 계획이야? 으, 그 소용돌이 마신 이렇게 멀리서 살짝 본 건데도 간 떨어질 뻔했다니까.
벌써 천암군 중에는 제대로 서있지도 못하는 신병들이 있어. 고대 마신의 위압감은 일반인의 몸에 해로운 모양이야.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괴물이 리월항의 시민들에게 접근하게 둬선 안 돼.
무서워. 이천 년 전에 있던 마신들의 전쟁에서도 이렇게 적들과 싸웠을까? 그럼 지금 여기 있는 칠성, 천암군, 그리고 선인들의 전력으로 그 바다에 있는 마신을 해치울 수 있는 거야?
선인들과 의논해봤지만 확실치 않아.
뭐? 어, 아, 하지만 리월을 지키는 선인과 칠성이잖아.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아예 없는 건 아니지.
에?
전에 귀종기의 일로 칠성이 관심을 갖고 조사하러 온 적이 있어. 그리고 지금 마침 귀종기를 만든 장본인이 여기에 있지. 너희 인간들이 선인의 장치로 뭘 할 수 있겠냐마는 내가 이 낡은 대포를 손본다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질 거야.
<laughs> 이것도 선인과의 인연이겠죠. 그렇다면 새로운 귀종기에 선인분들의 실력을 불어넣어 마신에 대항할 수 있겠군요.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이 바로 결전의 순간입니다. 아...
어? 오인단이야. 귀종기 쪽으로 오고 있어.
새 진군께서 귀종기를 조종하고 계신다. 우인단이 방해하지 못하게 막아라.
움직일 수 있는 천암군은 날 따르라.
우리도 도와줄게.
선인들이 마신과 겨루는 것도 몇천 년 만이군. 흠, 덤벼라. 힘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지.
눈 깜. 아? 눈 아? 나와라, 검의 그림자. 어? 저거 뭐지?
소용돌이의 마신 오세. 저건 그의 실력이야. 내가 잘 알지. 조심해.
우인단, 그들의 공격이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어딜 가. 이 일이 끝나면 스네즈나야의 외교관 모두 가만두지 않겠어.
마신이 또 공격한다. 우인단도 바글거려. 더 이상은.
더 이상 못 버티겠다고.
어? 셋.
그런 말 말고 이걸 받으렴.
이건 설력? 할머니 몸에서 나오는 이 빛, 저론간에서 본 것 같아. 우와, 평할머니 충격파야. 할머니 엄청 강하다.
검사. 어? 가자.
기린의 피는 악한 것들로부터 당신을 지켜주죠. 발자국지 말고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 저도 마신 전쟁 때 그랬어요.
아, 가모한테 이런 면이 있었을 줄이야.
야차는 신속함을 의미해. 내 실력을 갖고 나처럼 달려봐.
너무 빨라! 내가
얘야, 넌 몸과 영혼 모두 강인하구나. 너라면 동시에 세 가지 전력을 감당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좀 아플 거예요. 좀만 참아주세요.
적응이 되면 한번 사용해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어.
공연 시.
조심하세요, 여러분. 마신의 힘을 최고치에 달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버티면 더 어려운 건 없다는 거지? 눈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어.
셋. 눈. 야, 괜찮으세요.
심판한다.
눈을 깜빡이지 말라고. 군옥각으로 올라오는 우인단이 줄어들고 있어.
모두 힘내세요. 이들만 처리하면 선임분들이 안심하고 마신을 상대하실 수 있습니다.
나와라, 검의 그림자. 어? 어? 어?
방해꾼은 모두 제거됐다. 드디어 온 힘을 다해 싸울 수 있겠군.
됐어! 이대로만 제압한다면?
조심해. 귀종기가 파괴됐어. 이게 없으면 반격하기 어려울 거야.
하지만 군옥각은 마지막 보루인거려. 죽었다 깨어나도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어요.
내게 다른 대책이 있어.
은광님의 뜻은...
군옥각을 포기하겠다.
그게 무슨 말인가?
알겠어.
여행자, 네 도움이 필요해. 잘 가, 내 오랜 친구야. 오늘의 이별은 미래에 언젠가 다시 만나기 위한 거야.
예?
아, 그럼 이제 드디어 끝난 건가?
확실히 그 흉악한 기운은 잠잠해진 것 같군. 백무금기 비록의 효력은 본래 영구적인 것이 아니네. 군옥각에 의해 또다시 고운각 밑에 진압됐구만. 소용돌이의 마신이라도 다시 풍파를 일으킬 수는 없을 것이야.
선임분들께 큰 도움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때마침 여기에 계시지 않으셨다면 리월항의 미래는 상상할 수도 없었을 거예요.
흠, 구태여 아첨할 필요가 있는가. 게다가 우리는 때마침 여기에 있던 게 아니다. 우리가 온 이유를 잊어버린 척하려는 건가?
류운, 그렇게 날카롭게 상대할 것까진 없잖아. 난 은광이 막 사업을 시작했을 때부터 적은 수입이었지만 군옥각 공사를 준비해왔다고 들었어. 처음엔 방 한 칸 크기로 시작했지만 계속해서 넓혀가더니 오늘날 그 큰 규모의 궁전이 된 거지. 그건 상인과 칠성으로서 그녀의 정신적 지주였고 그녀의 일생이 모두 담겨 있었어. 리월을 위해 군옥각을 파괴한 건 그녀에게 큰 의미가 있을 텐데 이 정도 힘을 보태고 희생했다면 적어도 칭찬 한마디는 해줄 수 있잖아.
아니요. 전 저의 결정이 협상의 지렛대가 되길 바랄 뿐입니다.
하...
저 대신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선인들께서 찾아오신 이유를 저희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희도 양보할 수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십시오.
호,
삼천칠백 년. 기록에 따르면 선인들께서 제군과 계약을 체결하시고 리월을 지키신 지 어언 삼천칠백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리월 땅은 반석처럼 굳어져 천년 전과 다름없는 모습입니다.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는 위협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리월이 삼천칠백 년 전의 리월이라는 건 아니에요. 이 땅을 지키려고만 하지 마시고 이 도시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자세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리월을 지키는 방법이 틀렸다는 건가? 음.
외람된 뜻은 없습니다. 다만 선배님들께서 리월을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 선배라니. 너희 칠성은 우리 앞에서 항렬을 논할 수도 없다.
오늘 아침 저는 꿈속에서 제군을 뵈었습니다.
음.
꿈속에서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 칠성은 비록 평범한 인간이지만 계약된 신분으로서 역대 칠성은 모두 계승할 만한 것들을 남겼다고요. 그리고 역대 칠성은 제군의 인도하심에 따라 인간 세계에서 살아남아 무역이라는 계약 체계를 구축했다고 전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꿈에서 깰 때까지 그분을 바라보고만 있었죠.
은광.
제삼자, 넌 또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맞아. 몬드에서 바람 사신수와 바람신의 백성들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어. 바람신은 그들의 대립을 막으려 했어. 대립은 서로의 마음속에 상처만 남길 테니까.
나라마다 곤란한 속사정이 있는 거니까.
네 말이 지극히 단순한 이치이긴 하나 선인으로서 도와준 이방인에게 웃음거리가 되어서는 안 되지.
자, 자, 은광이 방금 이 도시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자세히 살펴봐 달라고 했잖아. 난 그러려고 해봤는데 자네들은 왜 시도조차 않는 건가?
갑옷을 입고 있어 제대로 예를 갖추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넌 누구냐?
천암군 교관 봉암, 선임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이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러 선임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저희 병력이 큰 부상을 면했습니다. 선임님들의 위력에 비하면 저는 그저 평범한 병사일 뿐이지만 앞으로도 전선을 지키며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음.
어? 다들 왜 풀이 죽어 있어요? 방금 큰 괴수를 물리쳤잖아요.
<laughs> 얘야, 방금 그렇게 위험했는데 넌 무섭지 않니?
창하는 천암군 삼촌들도 있고 신의 눈을 가진 어른들, 멋있는 언니 오빠들, 그리고 리월의 모두가 있어서 무섭지 않아요. 평소엔 다들 재밌게 놀고 맛있는 걸 먹고 항구도 예쁘게 만들어줘요. 그치만 위험해지면 모두 창하를 보호해주죠. 거기 오빠, 리월항을 지켜줘서 고마워. 다음 해등절에 놀러와.
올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어. 난 선인이니까.
그렇구나. 선인도 쉬운 게 아니네. 음.
봐, 이게 바로 이 시대의 모습이야. 계약의 나라는 여전히 선인들께 감사하고는 있지만 오랜 세월 거쳐오면서 사사건건 선인의 힘을 빌릴 필요는 없어졌지. 우리가 평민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혈통은 내세울 게 없을지 몰라도 아주 강인해. 신과 리월의 계약은 천년이나 지났고 지금은 리월과 사람의 계약 시대야.
주위를 둘러보니 우리가 이 항구에 있는 것만으로도 어울리지 않는 것 같군. 안 그런가, 류운?
왜 나한테 묻는 건가? 내가 앞장서서 리월의 죄를 물러온 것도 아닌 것을.
어? 선인들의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은데?
이만 돌아가자고.
항마대성.
아, 항마대성의 뜻을 알겠네. 오랜만에 보는 리월은 확실히 내 기억과는 너무 달라. 아마 내가 이 리월의 새로운 계약을 이해할 때쯤이면 인간들은 또 새로운 리월을 만들어내겠지. 됐어. 돌아가는 게 좋겠군.
음. 그래, 선인들이 동의한다면 나도 더 이상 고집부리지 않겠네. 하지만 우리가 떠나면 리월 칠성이 리월을 쥐락펴락할 것이 아닌가. 내 보기엔 대비해야 할 것 같네만.
<laughs> 그만하게 소월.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마. 감독의 권한은 차라리 리월 시민들에게 남겨두는 게 어떤가.
하, 인간과 선인의 일촉즉발 상황도 평화롭게 끝난 거 맞지? 아참! 평화도 좋지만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게 하나 더 있어. 이 위기의 원인, 타르탈리아가 마신을 풀어서 리월을 공격한 건 암왕제군을 불러내기 위함이었잖아. 위기는 우리가 직접 해결했고 암왕제군은 아직도 안 나타났어. 하이, 그럼 그 신령의 죽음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아이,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무래도 우리가 준비한 신이 없는 송신의뢰가 단서 같지 않아?